자막, 살맛나는 세상.
경기도 남양주의 한 아파트. 특별한 동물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이곳. 그러나 그저 귀여운 개들만이 반겨주고 있는데요.
앉아. 뭉치 앉아. 기다려. 먹어. 그렇지. 손. 손. 누워.
척척 알아듣는 개들.
다시 앉아.
아우, 좋으시겠어요.
뭉치 기다려.
아주 이쁩니다. 음. 어디서 반겨주고 잘하고. 음. 근데 얘들보다 더 잘하는 애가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예.
복남. 복남. 복남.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저, 저 멀리서 다가오는 건 돼, 돼지?
그렇지.
하얀 털에 분홍빛 자태를 보아하니 정말 돼지가 확실합니다. 그렇지만 다 같은 돼지라고 생각하면 오산. 나는 똑똑하다고 꿀꿀.
앉아. 복남 시청자분들께 인사. 바로 그치, 복남. 제가 가르친 건 아니지만 이제 저희 강아지 중에 솜이라고 있는데 솜이가 좀 영특한 편이에요. 솜이가 하던 거를 얘가 멀리서 지켜보다가 이제 따라하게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솜이가 어떻게 보면 가르친 거죠, 복남이를.
돼지의 이름을 단 채로 개들과 함께 지낸 지 언 일 년. 천재 개돼지 복남이를 소개합니다. 퇴직 후 아늑한 시골집에서 돼지를 기르며 살고 싶어 데려온 복남이. 하지만 귀여운 게 죄일까? 복남인 강제로 개들과 동고동락을 하게 됐고 개화가 진행 중인 상태랍니다.
복남 손. 그치. 복남 손. 복남 기다려. 복남 먹어. 그치. V. 복남 V. 복남 손.
개들이 하는 행동은 다 할 수 있다.
손. 그치. 알았어.
몰랐는데 엄청 그 영리해요. 저희 강아지보다 더 영리합니다.
돌아.
생각을 해요.
기다려.
인지능력이 좀 상당히 좋아요.
기다려.
그냥 그 강아지 같은 경우.
이젠 개들을 뛰어넘어 돼지의 반격을 준비 중에 있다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신기한 게 있는데.
신기한 거 보여주신다면서 갑자기 인형을 꺼내듭니다. 복남이와 똑 닮은 돼지 모습도 보이고 각기 다른 인형으로 대체 뭘 보여주실 건가요?
일로와, 복남아. 그래, 복남, 일로와. 복남. 돼지하고 와.
어머, 정말 돼지 인형으로 다가갑니다. 눈 씻고 봐도 믿기지 않는 광경.
나 돼지하고 와.
이거 참 입이 다물어지질 않는데요.
그렇지. 다시 돼지하고 와.
정말 너 천재 돼지 맞구나.
다시 돼지하고 와. 그렇지.
그러니까 이 친구가 지금 구분을 하는 거예요?
네, 저도 처음에는 아, 긴가민가 했는데 아, 얘가 이제 패턴으로 움직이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바꿔서도 해보고 순서도 바꿔서 해보고 했는데 얘가 그 인형 그 말을 알아듣는 건지 인형을 구분을 하는 건지 약간 인지 쪽으로 발달이 된 것 같아요. 돼지하고 와. 그렇지. 복남 강아지하고 와. 그렇지. 다시 강아지하고 와. 돼지하고 와. 그렇지. 다시 돼지하고 와.
지금은 이렇게 똑똑함을 자랑하지만 미니 돼지라는 말이 무색하게도 작은 몸집에 왜소한 복남이는 병원도 여러 번 다녔던 애물단지였다고 합니다.
그렇지. 복남. 복남 강아지하고 와. 그렇지. 잘했어.
그러나 지금은 건강함을 되찾고 다양한 재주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급기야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면서 돼지미를 전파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안에만 있기 이제 답답하다.
개들도 끌고 가며 걷는 흔한 산책길에
복남 빨리.
우리 돼지 복남이도 빠질 수 없습니다.
허성필 씨가 복남이를 끌며 산책하고 있다.
이제는 어엿한 반려동물로 자리 잡은 복남이. 앞으로 같이 어떤 나날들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저, 제가 저, 이, 건강하게 잘 자라주길 바라고요. 또 시골에 그, 있, 저, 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자연에 가서 이 놀 수 있게끔 좀 만들고 있는데, 복남이 친구도 좀 갖다 더해서 키워서 아예 좀 미니피그고 이렇게 살 수 있게끔 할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싶으세요?
미니피그 하우스를, minipig house를 좀 지려고 합니다. 시골에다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복남.
복남아, 무럭무럭 예쁘게 잘 자라죠? 안녕.